연금술사가 도전했던 금을 만드는 기술 가능할까? 하지만 현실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금은 원자번호 칠십구 번으로 하나의 원소예요. 즉, 화학적으로는 절대 만들 수 없어요. 원자핵 자체를 바꾸어야 하니까요. 그건 별이 폭발할 때 일어나는 수준의 에너지가 있어야 가능합니다. 그럼 다이아몬드는 어떨까요? 놀랍게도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이아몬드는 탄소로만 이루어진 결정체예요. 지구 깊은 곳에서 고온과 고압으로 탄소가 압축되어 만들어지죠. 현재는 에이치피에이치티, High Pressure, High Temperature, 고압군 합성 기술과 CVD, Chemical Vapor Deposition, 화학적 기체 증착법 기술로 완벽한 인공 다이아몬드를 만드는 거예요. 결국 금은 우주가 만든 보물이고 다이아몬드는 인간이 재현한 기적이랍니다. 둘 다 우리가 경외해야 할 자연의 예술이죠.